네.
근데 그거
카운터가 너무 빨리 나와요.
패턴 계속 신경 씁니다.
하다가 카운트 놓치는 게 있어가지고.
응.
이거 한 번 더 리턴하면 저 스킬 세트 좀 잠깐 바꾸고 갈게요.
아, 네.
네. 저 먼저 암수.
오케이.
복수야?
복수.
암수.
안 되네. 아? 얄미워.
돌아요.
돌아요.
그 다음에 해골 끝나면은 워로드 똑같이 암수.
오케이.
한밥을 준비 완료.
오케이, 좋아요.
해골이
해골 여기 있어요. 천천히 오면. 이제 출발했어요.
오케이.
네. 쭉 던져주세요, 던져주세요.
쭉.
던지고.
이거 똥 빠지고 똥은 빠지고.
어, 똥 빠지고
스킬 쓰는 중 빨간색.
여기.
토하고 있어요.
어?
네, 지금 스킬 써요. 이제 끝나요. 워로드님 암수 준비.
네.
끝, 끝.
네.
나이스.
던졌어요.
기도를 준비.
입어야 돼요?
방법을
용맹.
B. 중앙 중앙.
마법진 나와요, 중앙에.
네. 아, 따가. <laughs> 미친.
하셔야 되는데.
수연 넣어놨어요.
음.
네.
혹시나 저 찰 때쯤에 시정으로 되는
이제 나와요, 이제 나와요.
6시 6시.
아래 조심, 아래 조심.
아래 조심.
뽀로님 암수.
네.
대상자 빠질게요, 대상자 빠질게요.
네, 밖에 나갔다가
예. 그림자 나와요, 그림자.
12시.
모입시다.
12시 오세요?
11시에요, 11시.
오, 씨.
아니, 퀵 돌아.
살살해라 제발 살살해. 오케이 살살해 살살.
살살.
네.
오.
이거 안
예, 빠져요,
천천히 천천히.
걸리면 안 빠져도 돼요.
빠져요, 빠져요.
안 걸리면 안 빠져도 돼요.
컷.
안 빠져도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본인님
중앙.
뒤 보고, 뒤 보고, 뒤 보고.
암수.
바깥쪽.
아파.
3버블.
네.
빠지고.
빠지고.
자.
다시 던져놨어.
입니다.
아까
또 나오나?
아.
안 던지셨어요?
데칼, 데칼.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요번에 제가 던질게요.
안 되면 시작.
네네. 이거 끝나면 본인님. 이거 마법진 빼야
중앙 중앙
가운데, 가운데
돼요.
중앙.
중앙, 중앙, 중앙 빠지고.
나오세요.
빠지고.
이거 바로 나와요.
바로 처음에 일단 그림자.
네.
다시 7시, 7시, 7시.
7시, 7시.
나이스 무빙.
좋아요.
이거 난나 참 써주세요.
패턴이에요, 게다가 이거.
와, 이게 바로 나오네.
오케이, 일단 11시, 11시 쪽에 이거 비벼요. 비벼서 다 없애. 돈다.
예, 돌아요.
도는 거예요.
예, 돌아요.
나이스.
오케이.
차례 이게 좋아. 다시 11시.
이거 끝나면 리퍼님 암수.
네.
쓸게요. 지금.
굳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빠져야 돼요 그럼.
쭉 빠져요, 쭉 빠져요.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쉽다.
자, 동요하지 말고.
내 버블.
던졌어요.
네. 셋이에요, 셋이.
3시.
본 60줄 나와요. 준비.
유출 패턴.
네, 이거 끝나고 저부터 암수 다시.
오케이.
<clears throat>
6시, 6시.
네, 해골 아까 계속 해왔던 대로.
해골 다시 또.
6시.
나이스. 혹시 오히려 좋아.
응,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나 이거 걸릴 수도 있겠다.
잡아, 잡아. 6시 다시.
좀
그래서 아까 내가 해골 던져놓기 잘했네, 그러면.
그래서 할게요.
아까도.
아니죠. 저거 둘 중 하나만 먹혀도 끝나는 걸 텐데 그럼.
진짜는 두 번째 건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저거 먹혔어요 그럼? 예.
늦었어. 안 쓰는 게 나아요. 쓰지 마요.
아, 안 쓰는 게?
네.
36줄 됐어.
왜냐면 아까 파괴가 좀 보니까
촉수. 아, 묻힌. 아우, 다가와라.
촉수 먼저, 촉수 먼저, 촉수 먼저. 이 다음 블레이저님 암수. 일단
판.
이거 레이저.
오케이, 이거 아파요.
일자 장판.
이거 중앙 중앙 중앙.
중앙 빠져, 중앙 빠져.
네, 중앙 마법진
중앙 빠지고
아,
나왔어요.
딜해야 돼요.
아, 아파.
이거 그럼 눈 알아서 다
지금 그거
피해야 돼요, 5시.
랜덤으로 날아갔어요.
리퍼한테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암수.
한번 초기화시키려고.
오케이.
암수 맞췄어요.
나한테 왔구나.
6시.
6시, 6시, 6시.
오케이, 들어왔고.
아, 씨, 태충 때문에.
까비.
뒤로 돌아서 한 번 더.
오케이. 암수 하나 더 던져주세요. 암수.
네, 마지막 암수.
오케이. 일단 영줄.
워로드님이 와주세요. 이 파트 쪽으로.
영줄, 영줄.
네.
이거 제가 오른쪽 갈게요. 제가 오른쪽.
아, 오케이. 제가 왼쪽에 있을게요, 그럼.
일단 피해.
바로 부식 던질게요.
네네, 바로 무식 좀.
확인.
파폭 던지고 실량 바로 쓸게요.
실리안 바로 쓰시고요. 실리안.
네, 부식 던지면 파폭 던지고.
만약에 카운터 못 치면 백핑 바로 찍어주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카운터 무조건 카운터만 신경 써야 돼.
던졌어요.
오케이, 던지고.
파괴 스킬.
파괴 스킬 조금씩. 카운터 나이스.
파괴 스킬 조금씩.
카운터, 카운터. 촉수, 촉수, 촉수. 이제 카운터 신경 써야 돼요. 카운터만.
파괴 스킬도 있으면 쓰세요.
네, 파괴 스킬 계속.
보스한테.
그리고 파괴 폭탄 쿨마다 계속.
실리안 써야 돼요.
축 여기에 또.
예, 실량 썼어요. 실량 썼어요.
5시 카운터, 5시 카운터 안 된다. 5시 카운터 안
아, 됐다, 됐다.
아, 했어요, 했어요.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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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쿨
카운터만 신경 써주세요. 카운터만.
던지고.
돌았어요. 폭탄 쿨 돌았어요.
폭탄 쿨 돌았어요.
네, 부식 던졌어요.
지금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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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카운터, 12시 카운터.
12시.
아, 이제 못 쳤어, 못 쳤어, 못 쳤어요. 미안해요. 넘어갈 수가 없었어.
3시, 3시, 3시.
나이스.
파괴, 파괴, 파괴 스킬 있으면 보스한테 쓰셔야 돼.
하나만 더 쳐. 카운터 하나만.
오케이.
실리안 한 번 쓰면 끝날 것 같은데?
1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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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시.
11시 카운터 쳤어요.
실리안?
실리안, 실리안, 실리안.
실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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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량.
실리안.
제발.
오, 설마?
나이스!
와.
실리안 세 번 쓰면 끝나네.
아닌가? 안 된 건가?
아, 진짜 아끼기 잘했다. 진짜 아끼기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실리안 세 번 써야 되네.
아, 진짜 재밌다. 근데 진짜 재밌다.
진짜 재밌어요.